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세명대학교 부동산 지적학과에서 학생들에게 이제 부동산 관련 법을 가르치고 있는 조재진 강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일단 경기도 부천에서 고향인데요. 십이 년도에 제천에 와서 오랜 기간 지금 십일 년째 제천에서 거주하면서 지내고 있고, 또 가족 관계는 저희 아버지 어머니 두 분 다 지금 건강하게 지금 부천에 계시고요. 또 네 살 터울에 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형도 근무 인천에서 잘하고 있어서, 어, 아들 둘인데 작은 아들 하나 제천에 지금 와서 좀 걱정 아닌 걱정하고 이렇게 가족들은 부천에 있습니다. 예, 그 전까지는 사실 충청북도 제천에 대해서 거의 몰랐어요. 뭐 있는지도 몰랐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때 이제 대입 전형할 때 당시에 이제 십이 년도에 대학교 뭐 정시로 넣느냐 수시로 넣느냐 할 때 수시로 지원할 때 꽤 많은 대학교에 원서를 넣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국에 있는 부동산 학과에는 전부 원서를 넣었었는데요. 어, 한 네다섯 군데 정도 연락이 됐었는데 거기서 이제 하나하나 다 아버지랑 같이 밤에 또 낮에 차를 이제 아버지께서 태워주시고 대학교 구경을 했었는데, 세명대학교가 다른 대학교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캠퍼스도 크고 훨씬 더, 어, 대학스러운 대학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좋겠다 생각에 제천에서 그때부터 이제 진학을 하고 생활을 하게끔 그렇게 결심이 좀 섰습니다. 원래는 대학원 진학까지는 뜻이 없었거든요. 근데 아마 지금도 똑같이 젊은 청년들은 고민이 있을 겁니다. 이제 대학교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는 아우 너무 재밌다, 대학 생활이 너무 재밌다, 이게 청춘이구나 하고 그 청춘의 달콤함을 느낄 때인데, 삼 학년 그리고 사 학년 넘어가면서 이제 굉장히 어두워지거든요. 학생들이 수업도 잘 안 나오고, 뭐 수업 안 나오고 애들이 어디서 놀고 있나 하고 거리를 봐도 삼, 사 학년 학생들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뭐 하고 있나 보면은 다들 이제 기숙사나 자취방 이런 어둡고 칙칙한 곳에서 이제 이력서나 자기소개서 썼다, 지웠다, 어디 지원해봤다, 어디서 채용 모집한다 그러면 그런 걸 계속 혼자 찾아보는 시기가 그때쯤 되거든요. 저도 똑같이 학생 때는 취업해서 돈을 벌어서 이제 가정 형편에 일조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제일 일 순위였기 때문에 취업을 생각했었는데, 제 지도 교수님 세명대학교 부동산 지역학과의 김상진 교수님 계신데, 그분께서 대학원 진학에 대한 진로도 또 하나의 진로라는 게 있다라고 이렇게 하나의 길이 더 있다라는 걸 알려주셨죠. 그래서 그런 의사결정할 때는 항상 부모님들하고 상의를 하니까 집에 올라와서 이런 길도 있다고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더라. 아버지 취업을 할까요? 아니면 학업을 더 이어볼까요? 그랬더니 아버지께서 그 오히려 취업에 급급한 제 자신을 보고 좀 호통을 많이 치셨어요. 부모님이 너한테 돈 벌어 오라고, 내가 너한테 돈 벌어 오라고 안 할 테니까 가서 공부해라 라고 하셔서 어떻게 보면 그 아버지의 그 말씀이 저를 굉장히 많이 밀어주셨어요. 아, 나는 지금 돈을 못 벌고 주머니에 구멍이 나 있어도 집에서는 아쉬운 소리 안 한다. 너는 집 생각하지 말고 공부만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는, 네, 그 상황이 저한테는 참 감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다른 동기들과 후배, 선배들은 전부 취업으로 나갈 때 제가 십이 년도에 왔으니까 일, 이 학번인데 유일하게 저만 대학원에 진학을 했고 석사 이 년, 박사 삼 년 과정 총 오 년의 대학원 과정을 거쳐서 작년 이제 이십삼 년도 이월에 무사히 박사학위를 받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원서를, 대학 원서를 준비하고 여러 대학교를 알아볼 때는 나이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이니까요. 세상을 알고 싶다고 해도 알 수 없는 햇병아리니까요. 제 의사는 거의 없었고요. 이제 진로를 결정하지 못하는 작은 아들을 보시고 아버지가 이제 아버지 본업이 있으시니까 그러면은 부동산에 대해서 너가 공부를 한번 해볼 테냐. 그래서 그때 당시엔 이제 교복 입고 다닐 때니까 부동산? 어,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부자들만 갖고 있는 거니까 나 부자 공부 해보겠다. 그 공부, 어, 누구는 법대 다녀요. 누구는 경, 경영학을 공부해 할 때 나는 부동산을 전공해 하면 멋있을 것 같다. 라는 그런 단순한 생각에 시작을 했습니다. 시작을 했는데, 어, 제가 교복 입고 학창시절 공부하면서 정말 공부가 재밌다라고 느낀 건 부동산 관련된 공부뿐이었어요. 지금도 부동산 외쪽으로 공부를 많이 하는데 솔직히 지금도 다 재미없습니다. <laughs> 부동산만 재밌고 특히 그 중에서도 뭐, 뭐 투자, 금융, 개발, 뭐 감정평가, 뭐 측지 여러 가지 세부 부동산 분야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부동산 관련 법 공부가 너무나 재밌더라고요. 얼마나 재밌으면은 군 생활할 때도 그 요즘은 사이버 지식 정보방이라고 피씨방처럼 컴퓨터들 두지 않습니까? 거기서 이제 일병 때부터 이등병 때는 공부 못하게 하더라고요. 일병 때부터 저기 연등하면서 공부한다고 하고 하니까 사람들이 좀 희한하게 보더라고요. 부동산 법 공부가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계속 갈고 닦고 있는 중입니다.
매력이라고 하면 제가 공부했을 때 느꼈던 매력 중에 하나인데요. 가장 큰 매력으로 와닿았습니다. 하나하나 공부해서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됐을 때 성취감이라는 걸 느끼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근데 다른 전공들에 비해서 이 성취감을 얻었다라는 게 피부에 금방 와닿게 되더라고요. 우리 부동산은 삶의 시작과 끝까지 항상 이제 연관되어 있는, 아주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는 그런 이제 요소기도 하고 학문적으로 이제 연구할 수 있는 대상이기도 하니까, 어, 내가 공부했던 게 틀리지 않았다, 내가 연구했던 게 잘못되지 않았다라는 그 결과가 뭐 다른 뭐 경영학, 경제학, 뭐 법학, 다른 여러 가지 사회과학 계열의 학문들보다 제 눈에 시각화된 게 훨씬 더 빨랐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뤄낸 것들이 세상에 반영되는 모습이, 어, 십 년, 이십 년이 아니라 수개월 단위, 분기별 단위로 그렇게 세상이 바뀌는 걸 보고 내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구나, 어, 성취하고 있는 게 있구나라는 게 느껴지다 보니까 그게 부동산 학문이라는 것을 배우고 연구하는 데 가장 큰, 네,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십이 년도에 이제 대입할 때만 해도 되게 생소한 학과고 지금도 몇 개 없습니다. 지금도 한, 한 스무 개 대학교 안 될 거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명맥을 이어가고 또 체계가 잡혀있는 학과는 또 드물기 때문에, 어, 또 그 중에서도 대부분 이제 학사, 사 학년까지만 졸업하고 대학교 학사 학위를 받고 이제 취업 전선에 뛰어들기 때문에 보통 부동산학 박사 학위를 가지신 분들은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어, 이게 새로운 학, 과거에서부터 이제 여러 가지 학문이 종합적으로 이제, 어, 묶여서 융합적인, 어, 복합 응용 사회과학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런 여러 가지 학문들이 융복합되어 있는 학문을 연구하는 게, 어, 제가 다른 전공의 박사학위는 없어서 모르겠지만 융합되어 있는 학문 배우기가 정말 재밌습니다. 이게 연구할 수 있는 범위가, 어, 남들은 한 움큼이라고 한다면 융복합되어 있는 부동산 학문 같은 경우는 열 묶음, 스무 묶음이 되기 때문에 손에 다 담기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부 전공을 고르기도 하고요. 또, 어, 연구하면 할수록 더 흥미있고 재밌는 그런 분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동산학 박사라는 생소한 좀, 어, 사회적으로 많이 없는 인력이 되는 건데, 오히려 그런 거에도 희소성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지금의 생활에서도 상당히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한 뭐 십 년, 오 년, 그리고 짧게는 일 년 단위로 계획을 항상 세우고 그걸 달성했느냐 못했느냐 꼭 보면서 사는데, 어, 가장 제가 지금 관심 있어하고 다른 걸 다 제쳐두고 목표로 하고 있는, 목-, 그, 하고 있는 게, 제가 지금 박사학위를 받았지만 작년에 받은 것이고 이미 그 박사라는 라이센스는 얻었지만 박사로서 연구 커리어를 지금 쌓아가고 있는 중이다 보니까 뭐 회사로 치면은 이제 인턴 지나고 정규 신입사원이 된 겁니다. 대학과 또 교수님들이 이제 계시는 학계라는 분야에는 이제 제가 신입사원으로 이제 들어간 거기 때문에 많은 연구 커리어를 쌓아서 이제 강사가 아닌 이제 교수로 대학에 임용되는 거, 그리고 조금 더 욕심을 내본다면 다른 대학이 아니고 제가 나온 모교에 제가 또 가르침을 받고 배우고, 어, 좀 시간과 열정을 쏟았던 우리 부동산 지적학과에, 어, 교수로 임용되는 게 지금은 최고의, 네, 제 관심 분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혼은 좀 미뤄지게 되네요. <laughs> 아, 처음에는 이제 대학교 일, 이 학년 때 이제 아직도 이십 대 초반일 때는 제천 와 있는 게 되게 슬펐거든요. 보고 싶은 친구들 못 보고 매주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싶은데도 못 하고 뭔가 혼자 쓸쓸하고 하는데, 딱 일 년 지나니까 제가 아버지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어느 날 한 밤에. 제가 원래 세명대학교 안 오고 다른 대학교 뭐 집 근처에 있는 뭐 지방대학교 뭐 이 년제 전문대학교 뭐 이런 데 가려고 했었는데, 아버지가 그때 많이 혼내시면서 제 그 좀 얄팍한 생각을 고쳐주셨거든요.
음.
그래서 아버지 그때 저를 꾸짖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제가 일 학년 딱 끝날 때 전화로 말씀을 드렸어요.
음.
그때 아버지가 네, 니 그럴 줄 알았다 <laughs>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일단은 제천이, 제천에 있으면 풍요롭다, 사람이 살아간다라는 느낌을 좀 받는 것 같습니다. 어, 수도권만 가더라도 사람에 치이는 게 굉장히 이제는 힘들더라고요. 또 저 혼자 살면은 모르겠는데, 어, 부모님을 모시거나 아니면 가족이 똘똘 뭉쳐서 삶을 계속 이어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면은, 어, 수도권에 있어야 될 필연적인 이유가 있지 않고서야 제가 지금 제천에 있는 거에 모자란 게 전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오히려 너무나 얻을 수 있는 게 많고, 일단 공기 좋고 풍경 좋고, 그전까지는 뭐 단풍 구경, 꽃 구경 간다고 그걸 도대체 왜 가냐, 젊었을 때 그냥 눈으로 보는 거지 그게 어떻게 구경이고 꽃놀이를 간다고 하느냐, 그건 놀이가 아니다, 그냥 시각적으로 보는 게 무슨 즐거움을 주냐라고 했었는데, 서른 딱 넘어가자마자 이십 대 때 저는 이제 안녕이었습니다.
어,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은 지역이 얼마나 강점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삼십 대 되니까 정말 많이 느끼고요. 또 탁 트인 공간, 또 이렇게 널찍한 이런 조경 이런 것들이 어, 똑같은 집에 살아도 빌딩 숲속에서 사는 수도권하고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커튼을 치면은 저 멀리 산도 보이고 세명대학교 꼭대기 올라가면 저 멀리 있는 제천 시내까지 뻥 뚫려서 보이는 그 자연과 이 인위적인 건물들, 도시가 어우러져 있는 그 모습이 정말 배우자만 잘 만난다면 저는 이 지역 벗어나고 싶은 생각이 죽어도 없습니다. 여기는 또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지방의 매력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이제는 더 이상 시골이라고 표현하는 것도 어, 말이 안 맞는다. 지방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절대로 수도권에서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매력이 아무래도 제천에서 제가 가장 크게 느꼈던 장점. 학력 인구가 감소되는 지금 와중이라 대한민국 인구 대절벽이라는 슬로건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자연적인 현상이기도 하니까요. 대한민국 특성이기도 하니까 이거를 물리적으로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다고 봅니다. 이렇게, 어, 제 부모님 세대들이, 어, 막 팔 남매, 칠 남매 이렇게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들이 그렇게 자식들을 많이 놓으시고 그렇게 어렵게 키우신 그 힘든 시기가 거쳐졌기 때문에 인구에 대한 걱정이 없는 육십 년, 칠십 년 정도가 지금 보장이 된 건데, 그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들이 노력해서 만들어 놓은 칠십 년이 이제 다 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제 제 부모님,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자식 세대들이 만들어 놓은 세대에서는, 어, 이제 자식들이 많이 그렇게 비교적으로 그 칠십 년 기간보다는 없기 때문에 또 새로운 적응의 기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 세명대학교 포함 모든 대학교가 신입생들 모집하는데 조금은 어려움이나 난항을 겪고 있는데, 이 또한 모든 대학교가 또 우리 세명대학교 부동산 지역학과가 잘 해결하고 앞으로도 도약할 수 있는, 항상 위기는 기회와 같이 온다고 했으니까요. 기회의 발판으로 삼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부분, 즉 질문지를 보면 이 부분이 가장 대답하기가 좀, 다른 건 그냥 생각 안 해도 그냥 바로 즉흥으로 해도 되겠구나 싶었는데 맨 마지막 부분은 좀 많이 어렵더라고요. 이게 좋은 얘기만 해도 영상미로 좀 이쁘지 않을 것 같고, 그렇다고 그 속 얘기를 또 이렇게 카메라에 담기도 좀 그렇고 하니까. 근데 어, 물론 이제 자식이 부모를 섬기고 부모를 위하고 부모를 사랑하는 건 부모가 자식을 위하는 것과 같이 한, 이제 기정된 사실이니까 제가 부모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건 변함이 없는데요. 어, 참 여러 가지 형태의 부모님들이 계신 것 같아요. 뭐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어서 모든 걸 경제적으로 지원해주는 교수, 그 이제 부모님도 계시지만, 경제적으로 풍요롭진 못하지만 그래도 최대한으로 지원을 해주시고, 또 그 수백 수천만 원의 금전적인 지원보다도 참 자식 어깨가 쩍쩍 벌어지게끔 딱딱 펴지게끔 힘을 갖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한마디 한마디가 뭐 오 년, 삼 년 뭐 이런 주기를 한 번씩 해주십니다. 그런 말 한마디가 타지에, 그전엔 있는지도 몰랐던 타지에 나와서 홀로 서게 하고 혼자 벌어서 혼자 살 수 있고, 뭐 부족함고 많고를 떠나서 한 사람의 성인으로서 어, 두 다리로 스스로 걸을 수 있게끔 해주시는 그 말 한마디가 참, 어, 부모님에게 받은 사랑 중 가장 큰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참 아버지께서 해주셨던, 너한테 돈 벌어오라고 안 할 테니까 가서 하고 싶은 공부를 해라. 그 말씀을 못 해주는 부모님도 분명 계실 수 있거든요. 당장이 어려우니까 자식한테 너 빨리 와서 생활비 보태야지, 너 무슨 공부를 또 해. 대학교 사 년 나왔으면 됐지 뭘 또 해. 하실 수 있는데, 정말 자식들 미래 멀리 보고 이렇게, 어, 큰 보탬이 돼주신 어, 아버지의 한마디와 또 그 아버지의 한마디를 현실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뒤에서 계속 이제 뭐 부족한 게 있으면 챙겨주시고, 아직도 한 달에 세네 번씩 반찬해서 보내주시고 그럽니다. 아유, 뭘 이런 걸 보내주시고. 신문지 하나하나 싸서 뭐 야채며 생선찜이며 뭐 소고기 뭇국 같은 것도 다 해서 보내주시는 우리 어머니도 생각하면 참 그런 것들이 다 감사한 것 같습니다. 아직도 서른이 넘었지만 계속 도움을 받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